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여행 이 일차입니다. 팅팅 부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 또 가족, 가족 바지. 저는 녹색, 이서연은 초록색, 이다현은 형광색, 이샛별은 핑크색, 어머니는 주황색, 이마임은 핑크색.
비 안 오는데? 날씨 좋은데?
어제 저희가 어제 저녁에 비 온다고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와, 선선하게 좋다.
아, 우리 여기서 단체 사진 찍으면 겁나 예쁘게 다 했다.
응. 찍고 갈래 여기서? 그럼 여기 이렇게 세워봐.
형부 왜 이렇게 눈을 못 떠?
어, 아, 나 눈부셔.
형부 세워봐.
이렇게 세워봐.
오늘 샛별 이렇게 꾸민 모습 보니까 눈부셔.
아씨.
야, 적응할 때도 되지 않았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단은 오늘 점심 메뉴는 원래 일어나서 밀면 먹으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장모님이 또 피자를 좋아하시는데 어제 고등어회 포장하는 쪽에서 진짜 이쁜 피자집이 있었어요.
맞아.
그래서 그 피자집으로 갈까 합니다.
네.
고고!
집에 한라봉 있고, 와, 감귤나무
오, 갬성 있어.
엄청 크죠, 피자집.
오. 와.
와, 근데 여기 진짜 감성 좋다. 약간 그거 같아, 지중해 마을 같아, 지중해 마을.
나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는 피자 삼육오칠이라, 피제리아? 피제리아. 어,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저희 그 유튜브 혹시 촬영하고 있는데 괜찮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밖에, 밖에서도 먹, 어, 밖에서도 먹으시네요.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건물 이쁘지?
와.
형부 여기 봐봐요.
어? 와, 어머니 무조건 내가 봤을 때 한 판 먹어.
아니, 지, 아, 그러면 한번 보자.
어?
본인이 지금 배가 안 고프대.
어.
그래서 한 판 다 못 먹는데.
어.
한번 보자고.
오케이. 무조건 먹는다.
일 번 하나랑요. 사 번 하나랑 제로 콜라 네 개랑요.
콜라 네 개?
아이스티 하나.
저는 저희 결제했습니다. 일단. 우와. 어. 와, 저기서 구워지나 봐요, 피자가. 자기 화덕구이 피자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봤어.
저거 봐봐. 응.
나 티비에서만 봤어.
진짜 찐이다. 여긴 찐이다. 아, 그림 같다. 그림 같아.
홍구, 저기 하얀 집 보여?
네?
저기?
네네.
저런 데서 살고 싶지 않아? 눈 뜨면 바다가 보이고 뒤돌아서면 산이 있고.
예.
같이 살자는 거야, 뭐야?
아, 저, 저랑요, 어머니? <laughs> 아, 같이 살까요?
왜 싫어?
진짜 이사 갈까요?
너무 좋지 않아?
자기야,
어.
안 되겠어. 이거 공략해야겠어.
뭐?
저희 진짜 몇 년만 아산에서 좀 생활하다가 제주도로 이사 오겠습니다. 공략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다 정리하고 제주도 와야겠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 서비스까지 또 주셔가지고.
여기는 안 와본 것 같아. 내가 제주도 두 번인가.
우리도 안 처음이야.
저희도 안 와봤어요. 저희 제주도 한 세 번, 네 번 와봤는데.
이 지역이 처음이야.
와, 여기가 진짜 처음인 것 같아.
나 일곱 살 돼서 여기 온 게 처음인데 제주도.
<laughs> 야, 넌 일곱 살이 빠른 거야.
아, 감사합니다.
스페셜 피자거든요.
와.
네네.
드실 때는 이렇게 말아서 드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 피자, 스페셜 피자입니다. 스페셜 피자.
아, 맛있겠다.
요렇게 쌈 싸 먹으라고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아니, 엄마 먼저 먹어.
엄마 여기 밑에 부분
야, 맛있어.
와.
야, 쌀처럼 이렇게.
와, 엄마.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리얼, 리얼이다.
진짜 맛있다.
맛평가요? 기존에 먹던
와, 기존에 먹던 피자하고 좀 달라.
어.
와.
진짜 다르다.
와.
고소하고 신선하고 느끼한 맛이 별로 없어요.
응. 응. 음.
담백해.
와, 진짜 맛있다.
벌써 한 판 클리어야. 와.
음.
진짜 맛있다. 배 안 고프다, 많이.
엄마 소화 안 됐다며.
이게 약간 좀 느끼하거나 이런 맛들을 채소가 잡아주네. 이게 뭐지? 드레시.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시라솔레 피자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꿀이랑 같이 먹는 거래요.
엄마가 좋아하는 피자네.
아, 이거 보세요.
엄청 말라고?
아, 이거는 꿀이랑 같이 고르곤졸라인가 이게?
여기 찍어 먹으라고 줬잖아.
꿀이랑 같이?
여기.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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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자, 이샛별.
와.
매운데?
어.
진짜 맛있다.
정신을 못 차려.
정신 못 차려 나. 와.
어, 맛은 괜찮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다행이네. 어제 회는 포장하셨어요?
어, 네네. 어, 어제 보셨어요? 아, 라이브 보셨어요 어제?
아니 아니 어저께 어제 거기서 횟집에서 앞에서.
네. 아, 진짜요?
아.
아! 아, 어제 기닥 그.
제주도 여행 오셨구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어, 아니 포장하려고요.
여기 식사로 오신 거예요?
아, 아, 와, 세상 좋네요. 어, 어제 저희 그 어디 회 포장하러 갔었잖아요. 지나가다가. 근데 알려주셨잖아요.
대박.
아, 왠지 낯이 익더라고 뭔가.
와, 대박.
그리고 또 어제 밤에 봐가지고 잘 몰라뵀었는데.
여기 사장님이셨구나.
와, 바로 사장님일 줄이야. 와. 엄마 흥분했네.
진정해.
아, 음.
엄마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아니, 할머니가 거의 다 먹는데.
아니야. 나 나눠준 건데?
예. 잘 나간다는 피자. 짠. 아니 근데 막 토핑이 일반 우리가 먹는 피자들처럼 막 엄청 많이 올라가 있는 느낌은 아니잖아.
응, 응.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식신 완전 완전.
식신이 원정대냐고요?
여행은 먹는 거 알겠습니다.
여행은 근데 먹는 거죠 진짜. 음.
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다 귀하게 먹어.
진정해. 엄마.
<laughs>
야, 내가 나눠주는 거야.
어머니 더 시켜드릴까요, 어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맛있어.
제주도 와서도 피자 먹는 거.
근데 확실히 인천이나 그런 데서 시켜 먹는 피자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진짜로.
이게 바질이야. 나는 바질을.
아직 어려.
맞아, 애기들이.
음.
아유.
좋겠수다. 피자 메이트가 있어서.
우리 둘이 잘 맞는다, 그치?
어.
아까 아까 엄마 프로포즈해서 같이 살자고.
그런 거 어때요?
좋아? 같이 살자면? 어머니 내가 모시고 살 건데?
음.
와, 근데 안 냉겼어. 포장할 줄 알았더니 레전드.
와, 저기 가면, 인천 가면 생각날 것 같아.
오.
어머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좀.
저랑 자주 오시죠.
둘이 여행 어때?
맞아, 단둘이 와.
괜찮아.
상, 괜찮아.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로. 아, 근데 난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또 분위기가. 야.
여기 바로 옆에 산책로 있어.
진짜 좋다. 와.
산책로 딱 걸어갔다 오면.
엄마, 나 저.
좀 잘 들어라잉. 가자. 내가 줄까?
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와.
절로 가보자.
어, 내 후루 짭짤이야님. 요트 한번 타보실래요? 제공 가능합니다만. 어디요, 형님? 제주도 사세요?
헐.
대정읍 쪽인데 저는. 어, 네네. 바로 옆이라고요?
뭐?
따로 짧게나마 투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저희가 아, 시세줘도 괜찮나 싶어가지고
거리?
차로 십오 분 걸.
어머, 바로 옆이네.
개인 요트가 있다고요, 형님?
우와. 등대 보고 바로 가자.
헐. 헐, 형님, 그러면은 저희 한 십오 분 있다 출발해도 괜찮을까요? 와, 개인 요트.
우와, 레전드.
와. 저녁 식사도 따로. 어.
어, 야, 뭐야.
원래 제 방송 자주 보시던 형님이시죠, 형님? 아유.
원래 저희가 어제 비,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일정을 일단은 킵해놨거든요.
어. 맞아요. 저희 비가 오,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일정을 킵해놨는데, 아, 오래전부터 팬.
아이고야.
그래, 우리 헤매버리 보자.
야들아, 우리 여기 구경하고 요트 타러 가자.
등대까지만 구경 갔다가 형님 저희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우리 사진 좀 찍까?
그니까 여기 안 찍을 수가 없는데?
저기 저기서 사진 찍으면 딱인데. 저기 사진 찍고 빠르게 이동합시다. 와, 근데 기가 막힌다. 여기서 이렇게 찍어도 되고 봐봐. 요렇게 찍어도 와, 봐봐 자기 일로 와봐.
안 받아주시네.
요렇게 찍어도 이쁘고 봐봐 이렇게 반대로 찍어도 이쁘고.
응. 그니까 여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뭐지? 셋. 주소 찍었나? 찍어주세요.
나닝.
자, 안전벨트 하시고요.
야, 너 거 안 켜져. 내 나도 왜 안 뜨지?
어, 형님 혹시 주소가 도로명으로 하는 티맵으로 해봐. 티맵으로.
응.
티맵으로 잠시만요. 지금 이제 출발 출발하거든요, 형님. 삼십 분 걸린 거 맞아? 주소 나와?
저 똑같이 치니까 여기 이렇게 되긴 했어.
음, 삼십 분 정도 맞나요, 형님 거리가?
아, 맞다.
아, 그럼 지금 출발했습니다, 형님. 이십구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다.
어, 얼, 얼굴 아신다 그랬으니까.
뭐, 뭐 탈 수 있는 데긴 한데?
어, 잠시만. 다 왔는데? 형님 계세요?
안 계셔?
응? 아, 잠깐만.